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복 있는 여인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대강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강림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대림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대강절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성탄절 전에 넉 주를 대강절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중요한 일, 정말 꼭 필요한 일, 이러한 일들은 우리가 준비 없이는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탄절 전에 넉 주 동안 우리가 주님 모시는 성탄을 기다리면서 주님 모시기에 부끄럽지 않은 우리의 마음들, 우리의 신앙의 자세가 되기 위해서 대강절이 있습니다. 좀 더 이 대강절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강대상에 초를 세워놓기도 합니다. 이 서구교회에서부터 시작된 전통인데요. 보라색 초와 분홍색 초가 있고 흰색 초가 있습니다. 보라색은 참회를 의미합니다. 나의 마음이 주님 모시기에 너무 지저분하지 않나, 더럽혀지지 않았나, 그것을 보면서 참회를 하면서 우리가 기다립니다. 이렇게 한 주, 두 주, 석 주 촛불을 켜다가 네 번째 대강절 네 번째 주일에는 핑크색에 붙입니다. 이것은 기쁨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참회를 통하여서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합니다, 환영합니다 하는 뜻이고요. 성탄절 날에는 중간에 있는 흰초에 촛불을 붙입니다. 그것은 순결하신 주님, 내 마음의 중심에 오시옵소서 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저는 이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어떻게 설교를 구상할까 생각을 하다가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그것을 한번 꿰어보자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설교도 듣고 성경도 읽습니다마는 자칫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에 대한 지식이 흩어져 있어서 정돈이 안 되어 있는 그러한 이 구슬과도 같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슬은 꿰어야 한다고 하죠. 그래서 한번 꿰어볼 그러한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한다는 말씀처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이 은혜 그리고 성탄의 그 기쁨, 이런 것을 한번 꿰어볼 마음을 가지고 오늘 준비한 말씀이 마리아의 노래입니다. 이 마리아의 노래를 저는 제목을 복 있는 여인의 노래라고 불렀습니다. 마리아가 왜 복이 있는가? 그것은 마리아의 노래 속에 나타납니다. 사십팔 절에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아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이로다. 복이 있다고 일컬이로다. 왜? 그 이유는 비천함을 하나님이 돌보셨기 때문에. 첫 번째 주목한 단어는 비천함입니다. 비천함을 돌보셨다. 비천함은 우리를 매우 힘들게 합니다. 건강의 비천함 힘들죠. 경제의 비천함 힘들죠. 인간관계의 비천함 힘듭니다. 마음의 비천함, 그것도 힘듭니다. 우리의 여러 삶 속에 비천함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비천함으로 힘든 가운데 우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돌아보시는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비천함을 돌보시는 하나님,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능하신 능력으로 비천한 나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에서는 쭉 흐르고 있는 흐름입니다. 성경의 중요한 맥이에요. 자, 볼까요? 성경에서는 참 이상한 게요, 훌륭한 믿음의 거장들이 아기를 낳지 못하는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삭, 아브라함, 사라, 그 사이에서 태어났죠. 사라가 구십 세에 낳은 아들이 이삭이에요.
요셉을 볼까요? 이 요셉은 아기를 낳지 못하던 라헬에게서 태어났습니다. 여러분들 삼손 아시죠? 삼손도 사사시대 때에 하나님께서 삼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시는데 그의 어머니도 아기를 낳지 못했던 여인이었어요. 무엇보다도 이 오늘 마리아의 노래와 비슷한 노래가 사무엘상 이 장에 나타나는 한나의 노래입니다. 한나는 브닌나로 인하여서 몹시 괴로워했습니다. 브닌나는 아기가 있었고 한나는 아기가 없었기 때문에 많은 멸시를 당하게 되어졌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했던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통하여서 누구를 주시나요? 사무엘을 낳게 해 주셨죠. 이 사무엘이 훌륭한 것은 사사시대 때에 흔히 하나님이 주시는 이상이나 말씀이 없었던 시절에, 하늘이 꽉 막혀있던 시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고, 그가 사울에게도 기름 붓고 다윗에게도 기름 부어서 왕을 삼는 중요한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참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비천한 사람을 높이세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셨나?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는 나라가 강해서가 아니라, 아니라 그 나라의 백성의 수가 많아서가 아니라고 했어요. 이것은 우리 신명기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과 칠 절에 그 이유는 너희가 가장 작기 때문에, 수가 가장 작기 때문에 하나님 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작은 자를 쓰신다는 뜻이죠. 당시의 강대국인 블레셋, 하나님께서 또 바벨론, 애굽 이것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가장 수요가 작은 이스라엘을 선택해서 세우시고 사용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비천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성경에 보면 여러분들 궁금하신 것이 있어요. 장자보다 차자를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들 보게 될 거예요. 가인보다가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이라든지, 에서보다가는 야곱을 하나님이 쓰신다, 이런 거. 그 다음에 므낫세보다가는 에브라임을 하나님이 쓰신다는 것, 아론보다가는 모세를 하나님이 쓰신다는 것.
이새의 아들들 중에 위로 있는 아들들보다가는 누구를 쓰셨죠? 막내를 쓰시는 거. 예, 이런 것을 통하여서도 성경에서는 이와 비슷한 흐름들이 계속 쭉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선교사들이 오셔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한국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가장 먼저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요, 놀랍게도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남자가 아니라 상민들, 여인들, 낮고 비천한 사람들이 먼저 복음을 받았습니다. 아내들이 이 복음을 받았을 때에 남편들에게 핍박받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 간다고 매맞고 뭐 많은 고통을 당한 분들이 많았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이렇게 해서 온 집안을 구원케 하는 여인들의 믿음이 많이 우리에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비천함을 돌아보셨다. 여기에 가장 핵심은, 정말 여기에 가장 중심적인 핵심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으신 분입니다. 하늘 보좌의 영화로움을 비우셨어요. 이 땅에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말구유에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 것이죠. 그 예수님을 하나님은 높이시는데 어떻게 높이시는지 보세요. 죽음에서 부활하시게 하셨고 승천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이름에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하게 해 주셨습니다. 이게 빌립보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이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바로 이 마음을 품으라. 비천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가 가장 낮은 곳으로, 가장 겸손한 곳으로 내려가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으라. 그때에 하나님께서 낮은 곳에서 우리를 높여주실 줄 믿습니다. 복 있는 여인의 노래는 비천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탄이 복이 있게 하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 성탄절을 우리가 복되게 맞이하기 위해서는 낮은 곳으로 내려가야 할 것입니다. 말구유로 내려가고 십자가로 내려가야 할 것입니다. 가장 우리의 마음을 낮은 곳에 두게 될 때에 거기에서 우리는 성탄의 주님을 만나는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제가 이 마리아의 노래에서 주목했던 것은 오십 절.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긍휼하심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어, 살아오면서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제가 부르짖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긍휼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안 될 때에 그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마지막 보루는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내 힘으로 안 돼요. 아무리 해도 안 돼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면 되거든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면 해결이 되거든요. 내가 해결 못하는 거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거든요. 하나님은 누구를 불쌍히 여기시는가? 하나님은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 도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얼마나 성경의 중요한 흐름인지 모릅니다. 겸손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은 내 힘으로 안 되면서도 끝까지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겠지요. 자, 그러면은 구체적으로 이 마리아는 무엇을 두려워했나 보죠. 자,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한 상태였습니다. 정혼한 상태의 규칙은 정절을 지키는 것입니다. 정절을 지키는 것이 정혼한 사람의 임무입니다. 그런데 아기가 들어섰어요. 이것은 정절을 지켜야 하는 의무를 깨었다는 것입니다. 그걸 깨뜨려 버리면 간음이 되어지고요. 그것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때에 돌에 맞아 죽을 죄가 되어집니다. 이런 엄청난 일이 마리아에게 일어나고 만 거예요. 굉장히 두려웠겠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하고 했죠. 그것을 안 요셉은 뭐라고 했어요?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에 요셉은 가만히 뭐 하고자 하여? 끊고자 하여. 가만히 끊어버리려고 한 거예요. 소문 내면은 돌에 맞아 죽으니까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내 아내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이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라.
자, 그리고 마리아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셨나? 여러분들 그 앞에 보시면은요, 마가복음, 아, 누가복음 죄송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우리 함께 읽어보죠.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시작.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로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계속해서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자, 여기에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어지죠. 마리아가 한 말이 매우 유명한 말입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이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신앙일 때 이 신앙은 깊이 뿌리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이 신앙은 견고하게 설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언제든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신앙이에요. 그러나 지금 이렇게 잉태를 하게 되어지면은 남편도 끊으려고 하죠. 조용히 끊어버리려고 했죠. 가족들은 뭐라고 그러겠어요? 친구들은 또 뭐라고 그러겠어요? 이것이 알려지면 사람들은 돌로 치려고 할 것이에요. 그러나 너가 지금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인해서 잉태되었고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 것이다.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뭡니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복 있는 여인의 노래는 순종의 노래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것이 복 있는 여인의 노래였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이런 결단을 내려야 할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기보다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예일교회는 주님의 몸된 교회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우리 가정은 예수님이 주인이신 가정이오니 우리 가정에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이다. 성탄의 복은 바로 이러한 사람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심은 바로 두려워하는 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살다가 보면은 우리 힘으로 안 되는 일 너무너무 많아요.
불쌍히 여겨달라고 탄원해야 할 때가 너무 많아요. 누구를 불쌍히 여기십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환경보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주의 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이번 성탄절에 우리가 이렇게 한번 고백하면서 이 기간을 보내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서로 사랑하라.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서로 용서해라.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서로 화평하라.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성결하심처럼 너도 거룩하라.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여기에 성탄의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한 가지만 더 생각하고 싶은 것은 오십사 절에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신다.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무엇을 기억하셨나? 오십오 절 보죠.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조상에게 하신 약속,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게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세월이 아무리 지나도 하나님은 변함이 없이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것을 왜 마리아는 그의 노래의 마지막 부분에 이것을 썼습니까? 아브라함 보세요. 아브라함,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십오 년이 지나도 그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복이 되게 하셨잖아요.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삭을 바치라고 했고, 이삭을 바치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숫양을 준비를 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네 씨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로다. 네가 내 말을 이렇게 순종하여서 지켰으니, 하나님이 또 약속을 지키시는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서는 신실한 약속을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로다. 바로 그 씨가 지금 마리아 안에 있는 거예요. 감격하고 감사하고 기쁨으로 찬양할 수가 있었죠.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약속을 우리가 믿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니라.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끼리만 행복하고 우리끼리만 잘 나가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보다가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주신 은혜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세계에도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시는 곳마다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라. 저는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우리의 자녀들이 이 천하 만민에게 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천하 만민에게 복이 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 있는 여인의 노래, 성탄절에 우리가 부를 노래는 이 복이 있는 여인의 노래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비천한 자를 높이신 하나님, 첫 번째 주목했던 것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낮은 곳에 오신 주님, 우리가 이 성탄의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말구유까지 한번 내려가 보시지 않겠습니까? 이 성탄절에 정말 복 있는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가 십자가까지, 내가 죽는 곳까지 한번 내려가 보지 않겠습니까? 거기에서 주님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만나시고 우리를 다시 세워 주실 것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기가 쉽습니다. 환경을 두려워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칠는지 모르지만 말씀대로 될 줄 믿습니다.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이 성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라도 우리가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우리가 그동안 실천해 보지 못한 것들, 이 성탄절에 정말 우리가 오랜 세월 동안 실천하지 못했던 것들을 한번 이 말씀에 순종하여 실천한다면 우리 주님께서 성탄을 맞으시는 우리를 기뻐하시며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꿈을 꾸면 어떨까요? 주님은 약속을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순종하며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라. 우리의 자녀손들이 천하 만민에게 복을 끼치는 자녀손들이 되는 꿈을 꾸면 어떨까요?
우리 교회가 천하 만민에게 복을 끼치는 교회가 되면 어떨까요? 이런 꿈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낮은 자리에서 기도하고 또 말씀에 순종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노래 우리가 함께 부를 수 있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복 있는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금년 성탄절은 복된 성탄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노래를 부르는 성탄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Redeeming love has been my theme and shall be till I die.